자, 안녕하세요. 테르입니다. 어, 오늘은 일요일인데 어제 일월 사일 토요일에 엑소스 히어로즈의 어, 이 차 망테크가 터져가지고 한번 다시 정리하고자 영상을 올렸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터지면 안 됐던 핵 이슈가 엑소스 히어로즈에 터졌는데요. 엑소스 히어로즈 뭐 항상 이렇게 망테크 타다가 또 갑자기 지난주에 개발자 노트 나와서 또 흥했다가 그때도 분명히 핵 이슈만 안 터지면은 그래도 좀 갈 것 같다 했는데 결국 또 바로 태, 터져버렸어요. 핵 이슈가. 그게 아, 일월 사일 토요일 바로 오저, 오후 정도쯤에 터진 것 같아요. 오늘 그거 한번 쭉 정리를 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그래서 이게 디씨, 디씨랑 저기 카페랑 넘나들 텐데요. 현재 이슈라고 디씨, 어, 개념글에 있는 거 오늘 한 세 시 이십 분쯤에 올라온 글이네요. 이 사람들은 뭔가요? 창조의 문 합성 계속 올라오길래 뭐 하는 사람인가 봤더니만, 네, 레벨이 팔인데 팔십오 레벨 있죠? 팔십사 레벨, 뭐 레이켈 있고, 뭐 찐운명, 진운명, 뭐 레이켈 팔십오 레벨 만물에 막 팔 레벨인데 요렇게 있죠? 보이시죠 지금? 마찬가지로 십 레벨인데 뭐 팔십, 팔십 레벨짜리가 있고 절대 있을 수가 없는 애들이 이렇게 세트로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마치 약간 에픽세븐의 치즈 사태와 같은 그런 느낌의 완전 쪼렙이 완전 최고 레벨의 최고 운명 영웅들을 도배를 해놨죠. 이렇게 <laughs> 화가 나는 게 아니라 보자마자 빵 터진다고? <laughs> 네, 저렇게 창조의 문에서 계속 얻는데 레벨 팔인데 운명 계속 얻네. 합성 핵일 수도 있지만 시계법이나 엑소디움법이나 이벤트법 핵일 수도. 빨리 잡자 영자야 라는 글이 왔어요. <laughs> 네. 아까 보이시죠? 아까 그 팔 레벨인데 사브리나를 영입했고 뭐 영웅을 계속 뽑는데요. 베일리슈 뽑고 올룸 뽑고 막 엄청 뽑나봐요. 음, 또 뽑고 베일리슈 또 뽑고. 네, 그래서 어, 이분이 해명 필요 리스트라고 이런 핵으로 의심되는 계정들을 저격해서 올렸어요. 음, 메인 등록 안 돼 있어도 계속 뽑는 거 보고, 에, 의심 가는 애들이 계속 많다. 창조의 문에서만 얻는다. 이건 핵이다. 핵소스. 네, 오늘 세 시 삼십 분에 핵임 계정 레벨 팔이면은 경험의 성소도 안 열렸고, 예, 책 산다 해도 레벨 저렇게 못 올림. 이렇게 해서 핵이네 캬 라는 글이 이렇게 핵폭발이 터졌습니다. 카페에서 또 하나 더 핵쟁이들 틈에서 열심히 드릴질 해봤자 라는 글로 개념글이 왔는데 보이세요 지금? 아이고, 짠. 자, 시계가 천육 개고요. 운명의 별이 백만 개예요. 운명의 별이 백만 개고, 엑소디움도 백만 개고, <laughs> 여기 뭐 만물도 만 개고, <laughs> 약간 뭐 이거, 이거 뭐 이거 합성석도 만 개고, 어, 이렇게 <laughs> 이런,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. 아마 이것도, 어, 우리 린간 백정님 같은 어, 엄청난 열사분께서 이렇게 핵 작업을 한 다음에 이걸 딱 올리신 것 같은데, <laughs> 그래도, 어, 지금 엑소스 히어로즈가 에픽세븐보다 더 대단한 게임이다라고 증명하는 거는, 에픽세븐은 겉값만 바꿨잖아요. 어, 속값은 못 건드리고 겉값만 바꿔가지고 이렇게 서버랑 왔다 갔다 하면 다시 속값이 워-, 원래대로 됐는데, 이거는 겉값을 바꾼 거예요. 어, 겉값을 아예 재화 자체를 뭐 백만 개, 이게 운명의 별 뭐 백 개 모으기도 했는데 백만 개, 백만 개. <laughs> 시계 천 개. 그래서 굉장히 카페가 난리 났어요. 지금, 지금도 난리가 났어. 카페든 디씨든. 요런 일이 발생했습니다, 오늘. 자, 이런 일이 있었고요. 그런데 엑소스 히어로즈에서 가만히 있을 수 없죠. 그래서 공지가 올라왔어요. 몇 시냐? 네, 일곱 시에 올라왔네요, 오늘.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부당이득 취득자 제재 처리 안내라고 해서 공지사항. 네, 안녕하세요. 안방소녀입니다. 비공단장 여러분, 불법 프로그램 사용 및 해킹을 통한 부당한 이득 취득 행위 등에 대해 운영정책에 의거하여 제재 처리를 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. 그래서, 어, 처리 대상자들은 앱 해킹 등을 통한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운명 영웅을 다수 영입 및 기타 재화, 골드, 황금시계 등을 대량 획득한 것을 확인하여 운영정책에 의거 열두 달 십이 개월 이용 제한 조치가 진행됐음을 알려드립니다. 추가로 금일 적발된 동일 수법으로 운명 등급의 영웅을 다수 획득하거나 재화를 대량 획득하는 행위가 재발하지 않도록 보안장치를 업데이트하겠습니다. 아, 업데이트했습니다. 했네요. 그래서 제재 처리 대상자가 총 스물여덟 명이고요. 음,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스물여덟 명을 제재를 했고요. 십일 개월 그 밴을 때려버렸어요. 금일 제재 처리된 유저 외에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부당이득을 취한 유저들은 추가로 확인 중에 있으며 운영정책을 위반한 위 행위에 대해서, 어, 제재 처리는 보다 더 나은 게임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조치 이해 부탁드립니다. 라고 했고요. 댓글이 이렇게 쭉 있는데, 예, 근데 지금 뭐 운영 핵 막은 거 보안 이슈 뭐 강화한 건 좋은데 지금 유저분들이 더 화가 나는 거는 요런 거예요. 과연 이십팔 명일 뿐일까? 지금 드러나지 않, 않은 곳에서 뭐 음지에서 티나지 않게 뭐 레이켈 하나, 뭐 진아이 하나 이렇게 가져가신 분들을 어떻게 잡을 거냐? 더 이상 믿을 수 없다. 보상을 달라. 롤백을 해라. 막 이렇게 해서 지금 굉장히 불타오르고 있고, 어, 운영진들은 역시나 언론 통제로 칼밴을 하고 있고요. 누우면 밴시키고 이렇게 해서, 어, 굉장히 싸움이 크게 일어나고 있죠. 고작 스물여덟 명임. 쿠 선생님 자료만 봐도 무지 많은데, 그래서 네, 이제 신뢰할 수 없다. 이게 뭐냐 라는 뭐 이런. 그리고 아까 봤잖아요. 매매우, 매매우라는 사람, 아까 여기서 맨 처음 봤던, 아, 마비스, 마, 마비스구나. 마비스는 잡혔고, 어, 매매우라는 사람도 의심 가는 사람 있는데, 이 사람 뭐 이 레벨인데 벌써 뭐 레벨이 백 레벨짜리가 다섯 명이에요. 이 레벨인데. 근데 요런 매매우 같은 사람은 안 잡혔다. 왜 너희들 스물여덟 명밖에 안 잡냐라는 요런 의심성 글들이 막 제보가 등장하면서 더 이상 너희들 믿을 수 없다. 이 핵게임이냐. 어, 서버를 내려라. 막 이렇게 해서 굉장히 과격한 글들이 올라오고 있어요. 막 싸우고 난리 났어요. 이십팔 명은 개뿔 언제 어느 세월에 다 잡으려고 서버 닫고 잡아라. 헛짓거리 하지 말고, 예, 목록에 애들이 없다. 요렇게 <laughs> 아주 유저들이 더 코난이야, 코난. 아주 <laughs> 운영사보다 더 뛰어나. 요런 사람들이 왜 밴 처리 안 하냐고 막 찾아서 제보 올리고 막 난리 났어요 지금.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어, 블랙이라는 분이 오백 정도 과금한 것 같은데 게임하면서 한 벌 받아본 적이 없는데 어디서 받나요? 고민되네요. 과금러분들의 이탈 러시가 좀 심해졌어요. 네, 그냥 안 할란다라는 글도 있고 이렇게 열심히 하셨는데, 네, 뭐 결제한 것만 이백 넘는다. 오늘 핵 사건을 터지고 내가 바보 같았다. 이런, 어, 핵 써서 누구는 찌는명 획득하고 누구는 돈 써서도 못 얻고 가고 해서 이렇게 과금러들이 등을 돌리고 이제 실망을 해서 이탈 러시가 엄청나게 펼쳐지고 있고, 어, 이미 소과금, 중과금 하시는 분들은 과금을 끊었고 더 이상 이 게임의 안전장치를 믿을 수 없으니까 이제 더 이상 과금하지 않을란다. 무과금을 갈란다. 아니면 뭐 이탈한다. 꼬잡한다. 전멸각한다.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지금 카페가 화려하게, 어, 불타오르고 있죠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뭐 운영이라든지 뭔가 뭐 일 차 초동 조치는 했는데 이게 좀 미심쩍지 않지만 뭐 아무튼 뭐 게임실드 친 애들 다 갖고 계속 언론 통제가 되고 있나 봐요. 뭐 이것저것. 그래서 네, 요런, 음, 상황이 펼쳐졌습니다. 뭐 디씨는 더 난리가 됐고요. 그래서 물론 이 운영사들도 되게, 어, 우주도 뭐 라, 라인, 라, 우주랑 뭐 라인게임즈 되게 열심히 하시는 것 같긴 한데, 어, 좀 치명적인 사건이 터졌죠. 핵 이슈는 게임 내에서 가장 큰 이슈인데, 아, 네, 이 보상, 솔직히 뭐 보상은 바라지 않는데, 아, 저도 유저의 하나 입장에서, 어, 이제 진짜 진짜 더 이상 과금은 좀 안 하게 될 것 같아요. 이거 보니까 <laughs> 게임 프로그래밍에 대한 신뢰가 좀 떨어지는 게 솔직히 사실이라서 과금은 더 안 할 것 같고, 아, 이게 조금 좀 많이 아쉽죠. 이게 또 해명하는 방식도 이게 조금 좀 아쉬운 것 같고, 아주 그랜절하면서 이게 여기 안, 디렉터님이 한 번 더 등장하셔야 되는 수준인데 이거 좀 너무, 어, 초동 조치가 너무 단편적으로 진행돼가지고 안 그래도 유저수가 떡락했는데 더 떡락하고 있어요. 자, 아무튼 요렇게까지 엑소스 히어로즈의 오늘 이 차 폭망사태 다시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. <laughs> 아, 네, 과금하시는 분들은 참 마음이 많이 아프실 거예요. 게임에 대해서 기대하셨던 분들도 좀 많이 마음이 아프실 거고요. 아, 어제는 에픽세븐, 오늘은 엑소스, 정말 한국 모바일 게임의 앞날이 아, 걱정이 되네요. 네. 어, 이런, 이런 일이 있었어요. 네. 아, 매매후 닉 변한 거 잡았대요. 음. 자, <laughs> 에픽보다 이거 보니 편안하다고? 아, <laughs> 이해, 이해되셨죠? 어떤 건지? <laughs> 딱 그, 뭐 요것도 요거지만 <laughs> 요거 보고 이해되셨죠? 요거 운명, 운명의 별 백만 개 보고, 아, 이거 보고 이 링감백정 열사님이야. 이거는, 아, 나도 이제 물론 지금 스페셜 던전 돌고 있는데 더 이상 이게 뭐 게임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어요. 이거 뭐 이런 거 보니까. <laughs> 물론 뭐 잡긴 잡겠죠. 게임사가 뭐 이게 뭐 게임사도 보안 이슈 뭐 나름 강화해서 잡긴 잡을 텐데 이제 뭐 약간 뭐랄까 신뢰를 잃었달까.